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우리나라 최초 AI 작곡가 이봄을 개발한 광주과학기술원의 안창욱 교수입니다.
AI 작곡가 이봄 소개 좀 시켜주세요. 어디가 이, 이봄인가요?
어, 지금 보시면은 저희 스튜디오에 제가 직접 데리고 나왔어요.
네.
아래에 보시면은 아, 딱하니 이봄이라고 적혀 있죠. 그리고 이봄의 모습까지 있습니다.
이봄님 기가 막힌 미인이시다.
몇 살처럼 보이세요?
자, 봅니다. 봅니다.
저보단 살짝 성숙해 보이시는데요.
어, 스물다섯, 여섯?
스물셋?
스물여섯?
아, 저희 이봄은 스물세 살이고요. 어, 더 놀라운 사실은 어, 데뷔 육 년 차입니다.
네. 예.
그래서 얘는 열일곱 살에 데뷔를 했고요.
예.
어, 다른 에이아이하고 달리
네.
네.
저희 이봄은 저희 인간들과 함께 나이를 먹어가는 <laughs> 세계 최초의 나이를 먹는 에이아이라고 제가 소개를
어머나.
선배님이시네.
시켜드리고 싶어요.
음,
그러니, 아, 이, 이 모습에서 이제 진짜 인간처럼 쭉 같이 늙어가니까 또 정겹고
음.
네.
그렇네요.
아, 신기하네.
<laughs> 예.
와.
어.
그러면은 작곡 능력은 어떻게 되나요?
아, 놀라지 마십시오. 그러니까, 어, 삼 분 기준으로 곡을 작곡을 한다라고 했을 때 한 오 초 이내?
네네. 예.
<laughs> 예.
오 초 이내요?
오 초?
그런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악보 형태로 적는 정도까지 될 것 같고요.
음. 네.
근데 저희들은 음악이라는 거는 소리를 들어야 되잖아요.
네.
네.
그 음악으로 만드는 것까지 포함을 했을 때는 한 십오 초 정도라고, 예, 될 것 같아요.
아, 십오 초 만에. 근데 십오 초 만에 좀
예.
저 진짜.
너무 말도 안 돼요.
음.
아니, 화장실도 십오, 십오 초 <laughs> 넘게 걸리는데.
그때 하나 나오는 거예요. 어, 그때 하나 갖다 나오면 하나 되는 겁니다.
그러니까.
어,
어,
예.
와.
대단해요.
작곡을 할 수 있는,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.
어, 이거 정말 귀한 시간이네요.
어, 일단 그 요 시스템이고요.
예.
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작곡을 하는 시스템이고, 얘는, 어, 작곡과, 어, 소리를 만들어준 그런 상황이에요.
네.
혹시 좋아하는 스케일이 있으세요?
우와. 저는 B 플랫 마이너 좋아합니다.
예, B 플랫 마이너로 좀 세팅을 하고요.
예. 예.
어, 시작 코드도 B 플랫으로 마이너 쪽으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, 예, 하겠고, 직접 한번 오토 코드를 눌러보시면은, 예, 오토 코드 있죠?
마이너. 예, 예. 약간 또 좀 구슬픈 느낌. B 플랫 마이너로. 네네.
눌러보시면은 지금 코드가 나와 있는데 세 곡을 얘가 지금 작곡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지금 쭉 관련된 코드들이 나오네요. 딱, 똑, 딱, 또, 아니, 삼 초 만에 이렇게 나올 수 있나?
예, 지금, 어, 여덟 마디짜리 세 곡을 지금 실시간으로 작곡을 했고요.
네. 예, 예. 어머, 신기해라.
어, 한번 눌러보시면 어떤 곡인지 궁금하시잖아요.
웬일이야. 예. 이 이봄이가 첫 번째로 삼 초 안에 뚝딱 만들어버린 곡을 한번 들어볼게요.
예.
랄라리랄라라라.
<laughs>
라리라. 오, 좋아요. 요거, 요런 약간, 저, 약간 요것도 옛, 옛 느낌 확 나는데요?
예.
오,
예. 그럼 두 번째 곡도 한번 들어보시면 돼요.
자, 두 번째 곡도 한번 볼게요.
두 번째. 예.
사랑해 좋아요. 어, 찬짜라 잔잔 찬잔.
자, 자, 세 번째 곡 한번, 예, 한번 들어보십시오.
네, 세 번째도 한번.
예.
자, 딴딴딴딴 딴따테르다 가. 약간 그 지금 곧 이 따뜻한 봄에 약간 감성이 들어간 그런 트로트 곡 같아요.
음. 음.
어, 저는 세 번째 거 마음에 드네요.
아, 예. 그러면 제가 나중에 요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정말요?
예.
우와. 저도 한번 걸그룹 이런 노래도 혹시 있을까요?
케이팝 파트.
예, K-팝 장르가 있거든요.
네, 우와.
예. 자, K-팝.
네. 저는 무난하게 G 코드.
아치코드요?
네. 오, 전 이게 더 좋은데요?
이건 또 좀, 요건 좀 발랄하게 처음부터 뛰는 느낌. 팡파파팡 뭐 그러면서 뮤직비디오는 이거 비눗방울 딱 나와야 돼.
예. <laughs>
비눗방울 나와주고 같이 돌면서
오! 어, 이게 더 신, 음. 저는 두 번째가
맞습니다. 예.
어.
마음에 듭니다.
두 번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영광 영광. 락킹한 느낌.
이게 그리고 디 세븐.
와, 엄청 전문가처럼 얘기했어요 방금.
디 세븐. 예.
디 세븐. 어, 슬픈데, 어, 이거 트로트, 내, 이거, 이거 내가 해야겠는데?
감성적인 것 같아요.
그랬었는데. 내가 떠나신다면.
아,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, 되게.
그니까
예. 이 코드로 드릴게요.
아, 어,
요, 요 곡으로.
에, 차라리 이거 받아.
좋습니다.
요 곡으로 하시는 걸로.
네,
차라리 이거 받아.
예.
고맙습니다. AI 작곡 능력 진짜 대단합니다, 교수님.
아, 감사합니다.
천재인 것 같아요. 이 교수님이 생각하시